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삼십 회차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십일월 칠일 이천백 조호르 다룰 에프씨 vs 울산현대축구단의 경기와 이천삼백 에프씨 이스티클롤 vs 페르세폴리스 에프씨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살펴볼 경기는 조호르 다룰 에프씨와 울산현대축구단의 대결입니다. 조호르는 앞선 아챔 삼 경기에서 일 승 영 무 이 패, 울산은 이 승 영 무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호르는 빠툼을 사 이로 완파했지만 가와사키 마이너스 울산 상대로 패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울산은 최근 리그에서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조호르를 홈에서 삼 일로 완파한 뒤 주말 대구와의 홈경기에서도 이 영으로 승리하며 반등에 성공. 울산은 지난 시즌 아챔에서 조호르 상대로 홈과 원정 두 차례 맞대결 모두 패하며 자존심을 구겼으며 실제로 조호르 원정은 매우 까다롭기로 유명합니다. 그래도 지난 맞대결에서 김태환이 삼십육 분 만에 퇴장당했음에도 이후 한 골만 허용하며 조호르의 총공세에 큰 타격을 받지 않았던 울산이며 충분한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는 다시금 울산 공격에 힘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버 양상 속 울산의 한 골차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으로 에프씨 이스티클롤과 페르세폴리스 에프씨의 대결입니다. 이스티클롤은 앞선 삼 경기에서 영 승 일 무 이 패, 페르세폴리스는 이 승 영 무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 간 이 주 전 맞대결에서는 페르세폴리스가 홈에서 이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홈에서 무난하게 주도권을 쥔 페르세폴리스가 사 대 이의 두 골을 앞세워 승리. 이스티클롤은 앞서 알나스르 마이너스 페르세폴리스 등 강팀 상대로 원정에서 두 골차 패배를 당했고 홈에서 알두하일 상대로 시종일관 주도권을 빼앗긴 채 영 영 무승부를 기록. 페르세폴리스는 원정에서도 득점할 수 있는 힘이 충분한 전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까다로운 이스티클롤 원정에서도 끝내 득점할 수 있을 것. 언더 양상 속 페르세폴리스의 한 골차 승리를 예상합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